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인천의 태양맘입니다. 어, 여러분 오늘은 제가 삭센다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어, 가장 중요한 삭센다의 효능, 어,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그리고 뭐 한 달 정도를 했을 때 몇 킬로 정도가 감량이 될 수 있는지, 그리고 또 삭센다 투여로 인해서 나타나는 부작용, 그리고 또 삭센다를 하면 안 되시는 분들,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어, 그 전에 어, 삭센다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이제 조금 설명을 해드릴 건데, 그 전에 요 책 하나를 조금 먼저 추천을 좀 해드릴게요. 영상을 끝까지 안 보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것 같아서. 이, 요거는 이제 쏘팟에 다 먹는 다이어트, 쏘팟에 하나만 빼고 다 먹는 다이어트라는 책인데, 지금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좀 추천을 해드리려고 해요. 왜냐면 어, 보통 식이요법이 가장 중요한 거 아시죠, 여러분? 다이어트 할 때 뭐 비만 클리닉 원장님들이 늘 얘기하시는 거지만 운동도 중요하지만 식이요법, 먹는 거를 어떻게 조절하느냐에 따라서 어, 체중이 많이 이제 감량이 될 수도 있고 또 내장 지방이 많이 감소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식이요법을 정말 잘해야 되고 중요하다고 늘 강조를 하세요. 근데 이 그 쏘팟의 그 다 파먹는 다이어트에는 이 안에 그 음식물, 그러니까는 우리가 섭취할 수 있는 좋은 음식이 예로 많이 나오고요. 탄수화물을 줄이면서 또 질 좋은 단백질이나 뭐 질 좋은 지방들 이런 거를 추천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읽으면은 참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지금 다이어트 때문에 식단 때문에 좀 고민이신 분들이거나 아니면은 다이어트를 유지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어, 조금 도움이 될 만한 게 없을까 하고 고민하셨던 분들은 이 책을 한번 사셔서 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이분이 유튜브도 지금 하고 계세요. 유튜브에 쏘팟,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쏘팟이라고 쳐서 들어갔는데 다이어트 한의사 쏘팟 이렇게 치시면은 뜨실 거예요. 그러면 이분이 그 유튜브도 어, 되게 열심히 하시고 뭐 짧게 짧게지만 되게 팩트 있게 재밌게 올리셨더라고요, 영상을. 그래서 그 영상도 한번 꼭 참고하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자, 그러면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삭센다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조금 드릴게요. 삭센다는요, 여러분, 식욕을 억제시켜주는 자가주사제예요. 그러니까 내가 직접 놔야 되는 그런 자가주사제고요. 주사기 때문에 이게 뭐 살 빠지는 그런 지방분해 주사나 이런 거랑 틀리게 우리 뇌에 작용을 해서 식욕을 억제시켜주는 식욕 억제 주사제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삭센다를 투여하시면 어, 입맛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입맛이 사라지다 보니까 적게 먹게 되고 그로 인해서 이제 살이 빠지게 되는 원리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삭센다 같은 경우는 막 예전에 뭐 강남주사라고 해서 되게 핫하게 붐이 막 일었을 정도로 품절 현상이 일어났을 정도로 많은 이제 관심이 이제 관심을 보였던 그런 주사기인데요. 삭센다가 이렇게 인기가 좋았던 이유가 제가 생각해 보니까 좀 안전성에서 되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 보통 우리 비만 약물 같은 경우는 교감신경계를 자극을 해서 뭐 가슴 두근거림이나 흥분 상태 또는 뭐 손떨림, 또는 불면 이런 게 많이 오셨는데, 삭센다는 용량을 이렇게 조금 증가시킬 때 약간 이렇게 속이 울렁거린다는 그런 단점 빼고는 큰 부작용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뭐 항정신성 약물로 분류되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기 때문에 아마 좀 인기를 비싼데도 불구하고 좀 인기를 끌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삭센다는요, 여러분, 어, 이렇게 펜 모양으로 생겼어요. 제가 예전에도 삭센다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 삭센다 한 펜은요, 보통 십팔 밀리그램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보통 영 점 육으로 맞으셨을 때는 뭐 한 달 정도 사용이 가능하시지만, 이 삭센다 투여법이 처음에 영 점 육 밀리미터로 시작을 했으면 일주일 후에 이제 일 점 이로 증량을 하고요. 그러고 나서 또 일주일 후에 일 점 팔 이런 식으로 영 점 육 밀리미터씩 단계를 좀 올려가면서 그리고 주사를 하는 그런 방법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삭센다 펜을 한 펜이면 얼마 정도 사용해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거는 약간의 조금 개인차가 조금 있을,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뭐 일 점 이로 내가 맞았을 때 식욕이 억제되시는 분들은 굳이 용량을 더 올리실 필요는 없어요. 또는 뭐 일 점 팔이나 이 점 사로 맞았을 때 어, 나는 식욕 억제가 잘 된다 하시는 분들은 최고 용량이 삼 점 영인데 굳이 삼 점 영까지 안 올리셔도 저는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태양맘은 예전에 요거를 영 점 육으로 일주일 맞았다가 그 다음에 일 점 이로 나머지 기간 삼 주를 맞았었어요. 그때 한 체중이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정도 제가 감량이 됐던 것 같은데, 저는 일 점 이에서도 충분히 식욕 억제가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다 개인차가 있지만 어쨌든 내가 투여하는 그 미리수에서 나는 식욕 억제가 잘 된다 생각하시면 굳이 높게 용량을 계속 일주일 단위로 증량을 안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좀 팁인데 그런 걸 조금 알고 계셔서 좀 나에게 맞는 용량을 잘 파악을 하셔서 맞-, 맞으시는 게 중요하고요. 만약에 내가 일 점 이에서 어, 일, 이 주 이상 투여를 했는데 식욕 억제가 잘 되다가 어, 이제는 조금 내, 뭐 내성이 생겨서 그런 건지 식욕 억제가 잘 안 되세요. 그러면 뭐 한 삼 주 다, 그 이 주 맞고 나서 그 다음 주에는 이제 일 점 팔로 올리시면 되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조금 거기에 맞게 이렇게 조금 조절을 하셔서 투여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 용량이나 그 투여법에 대해서는 조금 이제 개인차들이 다 있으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처방받은 병원에서 그, 그 내용을 좀 자세하게 얘기를 들으시거나 아니면은 궁금하시면은 좀 물어보세요. 의사 선생님이나 뭐 상담 실장님한테 물어보시면 거의 다 대답을 자세하게 해주실 거고, 요즘은 또 유튜브나 뭐 네이버나 삭센다만 치면은 또 쫙 나오잖아요. 그런 걸 잘 꼼꼼하게 읽어보시면서 조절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다이어트를 전혀 안 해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보통 삭센다를 한 달 정도 했을 때 몸무게가 한 사 킬로그램 많이 빠지시는 분들은 뭐 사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 빠지시고요. 또 뭐 적게 빠지시는 분들은 뭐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빠지시는데, 이 삭센다를 어, 가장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또 삭센다를 했을 때 큰 거부감이 많이 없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용하신 분들은 계속 좀 사용을 하시는데, 문제는 처음에 이제 시도하기가 조금 불편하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 배에 내가 직접 주사를 해야 되는 그 당뇨 치료제처럼요. 그렇게 내 배에 내가 직접 주사를 해야 되는 그런 치료제이기 때문에, 아, 요거를 어떻게 내가 할 수 있을까? 겁나서 못하겠는데, 무서워서 못하겠는데 이러신 분들이 많은데, 이제 절실하신 분들은 어쨌든 해요. 다이어트에 대해서 되게 좀 안전하게 살을 빼고 싶으신 분들이나 또 크게 막 아프거나 뭐 이게 어려운 방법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영상은 제 거 이제 그 삭센다 실천편을 보시면 제가 직접 제 배에 놓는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를 한번 참고해 보시면은 네, 좋을 것 같아요. 어, 저희 병원에서도 삭센다를 꾸준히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여쭤보죠. 혹시 뭐 불편하거나 뭐 힘드신 건 없냐고 여쭤보면, 용량을 업시킬 때 약간 이제 구역구토, 예, 속 울렁거림이 조금 있다고들 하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처음에 영 점 육으로 맞다가 일주일 후에 일 점 이로 올렸는데 그때 갑자기 이제 속이 좀 울렁거린다 이렇게 많이 말씀을 하시고, 또 예를 들어 일 점 이로 쭉 맞다가 일 점 팔로 올렸는데 또 속이 많이 울렁거렸다. 근데 그거는 올리고 나서 한 이, 삼 일 후면은 이제 좀 자연스럽게 없어지니까요. 너무 그거에 대해서 뭐 심각하게 받아들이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보통 그 삭센다의 지속 시간, 그러니까는 삭센다를 내가 맞아서 효과를 볼 수 있는 시간이 열세 시간 정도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밤 열두 시에 자는 사람이라면 오전 한 열한 시쯤에 투여를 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저는 보통 대부분 이제 라이프 스타일이나 생활 패턴을 여쭤보고 뭐 크게 벗어나지 않는 부분에 한해서는 보통 오전 열한 시쯤에 투여를 하세요 라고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예를 들어 이제 밤낮이 좀 바뀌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오전보다는 오후에 투여를 하시는 게 훨씬 효과적이겠죠. 그러니까 그런 라이프 스타일에도 좀 영향을 끼치니까 자기 생활 패턴을 잘 아시는 것도 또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상담하실 때 잘 얘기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시간 같은 거를 좀 정해 놓으셔서 알람 설정을 보통 해 놓으세요. 그러니까 저는 보통 이제 예전에 뭐 지금도 많이 말씀드리지만 자꾸 자꾸 잊어버려요. 매일매일 하는 것에 대해서는 알람 설정을 조금 해 놓으셔서 내가 깜빡하지 않게 어, 그렇게 조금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삭센다 얼마예요? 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어, 일단 그냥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이제 삭센다 니들을 같이 충분히 여유분을 드리고요. 삭센다 한 펜, 그다음에 뭐 처방전 포함해서 지금 십삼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 보통 병원에서 뭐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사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좀 고가의 펜이죠. 어떻게 보면 다이어트, 어, 치료제 치고 좀 비싼 편이긴 한데, 어, 안전하고 일단 우리 몸에 크게 어, 뭐 교감신경을 자극한다거나 아니면 그 뭐 항정신성 약물처럼 뭐 막 기분이 오락가락 하거나 막 그렇게 되는 게 아니어서 저는 좀 안전하다는 면에서 조금 플러스적인 면을 조금 주고 싶어요. 어, 그리고 삭센다도 여러분 그 금기사항이 있습니다. 하시면 안 되는 분들, 당연히 나이가 많으신 칠십오 세 이상의 고령자분들 안 되시고요. 그리고 또 갑상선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 안 되시고요. 어, 뭐 간이나 신장의 기능이 조금 떨어져 계신 분들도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어, 그런 분들을 제외하고는요, 뭐 특별히 뭐, 음, 이상이 없으신 분들은 다 가능하시고요. 어, 참고로 저는 이 삭센다가 조금 좋은 이유가 어, 우리 당뇨 수치나 고혈압 수치를 좀 떨어뜨리게 해주는 그런 역할도 있어요. 그러니까 삭센다가 처음에 나온 게 그 당뇨병 치료제로 개발이 돼서 나온 거거든요. 그런데 당뇨병 치료제로 개발이 돼서 나와서 당뇨병 환자들에게 투여를 하다 보니까 이게 같이 살이 빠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의사 선생님들이 연구를 통해서 비만 치료제로 개발이 돼서 나온 게 이 삭센다기 때문에 지금은 그런 활용도가 당뇨가 좀 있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혈압이 좀 있으신 분들한테도 이게 가능하다고도 해요. 그래서 어쨌든 그런 좀 좋은 면에서 어, 낮출 수 있는 그런 주사제이기 때문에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어, 오늘은 제가 삭센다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렸어요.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는데, 어, 다이어트를 하시면서 유지하시는 분들한테도 요 삭센다는 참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살이 찔, 찔, 그러니까는 살을 많이 빼놨는데 살이 찔까봐 되게 걱정이시거나 아니면 거기서 내가 조금 더 체중 감량을 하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이 또 사용을 하시면 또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태양맘이 이런 삭센다에 대해서 좀 전반적으로 설명을 좀 해드렸고요. 혹시라도 뭐 삭센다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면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제가 성실하게 제 아는 선에서 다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뭐 궁금하신 건 언제든지 편하게, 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